자, 일산 웨스턴돔 주차장에서 김포공항 국내선 1주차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오늘은 포인트가요, 가는 길 뭐 이런 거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공항에 들어가서 공항 주변으로 진입해서 주차장 찾아 들어가는 것과 주차장을 찾아 들어가는 과정에서 길을 잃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비가 아마 저도 뭐 몇 번 가봤지만, 내비 찍고 몇 번 가봤지만 굉장히 복잡하고 막 혼란스럽게 아마 안내를 할 겁니다. 그리고 바닥에 표지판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단순하게 순차적으로 뭐 이렇게 원활하게 진행이 아마 안 될 거예요. 그거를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좋겠고, 가는 과정은 조금 빠르게 편집을 해서 자를 부분들은 잘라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자, 항상 이 경로 이탈한 거를 주차장이나 이런 곳에서 빠져나가기 전까지, 대로에 진입하기 전까지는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대로로 무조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모르는 길을 다니실 때는 내비 찍고 대로에 나가서부터 안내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제 대로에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집중하시면 됩니다. 내비하면 가볍게 한번 봐주면 직진이죠. 일단 쭉 직진. 코스 자체가 일산에서 김포공항 가는 거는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습니다. 다만 오늘 전달해드리고 싶은 건 공항 안에 들어가서 주차장 찾기입니다. 특별한 안내가 없다면 되도록이면
1km 앞 김포대교 서울 방면 왼쪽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왼쪽이라네요. 그럼 아예 왼쪽으로 차선을 옮겨 놓겠습니다.
500m 앞 정보수집 구간입니다. 1km 앞 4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500m 앞 김포대교 서울 방면 왼쪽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잠시 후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왼쪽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 500m 앞 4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가 뭔가 굉장히 위험한 요소가 있나 보네요. 속도를 많이 줄여놨네요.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잠시 후 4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달려서 올라오면, 저도 아는 길이 아니라서 막 달려서 밤이나 이럴 때 막 달려서 올라오면 이 급커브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겠네요. 사고가 많이 나니까 감속하세요라는 팻말로는 부족해서 아예 카메라까지 설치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겨울철에 만약에 뭐 길이 살짝 얼거나 아니면 눈이 왔다거나 비가 오는 날도 마찬가지고 노면이 조금 미끄러운 상태라면 저기를
1km 앞 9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언덕이라서 악셀을 막 세게 밟으면서 웅 넘어오자마자 그 커브, 내리막 그 커브 딱 만나면 차 거의 무조건 돈다고 봐야 됩니다. 노면 미끄러우면.
안개가 많은 지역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2km 앞 행주대교 김포공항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자, 2km 앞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미리부터 준비하겠습니다. 완전 끝까지 들어가진 않더라도 요쯤 유지를 해볼게요. 자, 1km 앞에 행주대교 표지판에도 제일 끝 차선 타라고 나와 있죠.
500m 앞 행주대교 김포공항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자, 500m 앞이기 때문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자, 엠뷸 뒤로 들어가 볼게요. 깜빡이 켜고 속도 줄이지 말고 유지하면서 뒷차 확인 잘하고 속도 전혀 줄지 않고 일정 속도 쭉 유지해주면 이렇게 차와 차 사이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게 훅 들어오면 안 돼요. 뒷차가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방어를 할 수 있게끔 천천히 밀려 들어오셔야 됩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자, 다음 안내까지 직진, 내비 살짝 쳐다보면 4km 쭉 가네요.
1km 앞 김포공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김포공항 방면 오른쪽 도로 차선 바꾸겠습니다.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그 다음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래요. 오른쪽 도로로 가서 지하차도에 진입하겠습니다. 자, 전방 표지판에도 그렇고 우측으로 이제는 빠져야 됩니다. 차선을 바꾸도록 할게요. 뒤에 차와 옆차 같이 들어오는 거 잘 체크하시고 먼저 보내실 거면 감속해서 보내고 천천히 들어가셔야 됩니다. 뒤에도 막 차선을 지그재그로 바꾸고 <laughs> 난리네요, 여기. 자, 하나 더 바꿀 겁니다. 깜빡이 미리 켜주고 오토바이 주의하고요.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 천천히 밀려서 들어가겠습니다.
300m 앞 김포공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자, 300m 앞 오른쪽 도로 이어서 지하차도입니다.
1km 앞 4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자, 오른쪽 도로로 가겠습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자, 또 줄여주면서 그냥 도로 자체가 지하차도네요.
300m 앞 김포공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300m 앞에 또 오른쪽 도로랍니다. 저는 1차선 타고 있기 때문에 구별 잘 하셔야 됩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잠시 후 오른쪽 도로라고 했는데 깜빡이를 미리 켜겠습니다.
500m 앞 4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자, 여기는 오른쪽 도로가 아닙니다. 지금 천천히 뒷차 잘 확인하고 깜빡이 켜고 이렇게 갑자기 들어오는 차를, 제가 봤을 때 저 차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왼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저 때문에 못 간 것 같아요.
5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500m 앞에 또 오른쪽 도로입니다. 깜빡이 켜고 미리 들어가 있을게요. 방지턱도 계속 있고 속도를 많이 내면 안 되는 도로입니다. 지금 여기 40도로네요. 다른 차들이 굉장히 빨리 달리는 것 같아요.
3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반면에 이제 내가 속도를 맞추면 뒷차한테 미안한 마음이 들 것 같은, 그죠?
잠시 후 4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저도 그런데 초보운전자분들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겠죠. 근데 규정속도와 카메라가 있는 곳에 규정속도를 지키는 부분에 있어서 다른 차들 빨리 가고 뒷차가 막 빨리 가려고 한다고 해서 내가 느리게 가는 거 아니야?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지키셔야 됩니다. 지킬 건 지키는 겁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잠시 후 오른쪽 도로.
1km 앞 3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국내선은 왼쪽인데 국제선 쪽으로 보내네요. 내비 따라서 가보겠습니다.
500m 앞 국내선 화물청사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2차로로 주행하세요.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자, 2차로로 가라 했으니까 왼쪽으로 붙겠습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또 줄여주고,
300m 앞 국내선 화물청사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2차로로 주행하세요.
여기는 이렇게 달리는 도로가 아닌데 다른 차들 엄청 빨리 달리네요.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자, 2차로까지 왔습니다.
500m 앞 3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laughs>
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방금 제가 빠르게 캐치를 했는데, 초보운전자분들은 분명히 저쪽으로 갔을 것 같아요. 이거 캐치 안 됐으면.
잠시 후 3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자, 잠시 후 또 여기서 오른쪽 도로, 도대체 나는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오른쪽 도로로 가야 돼.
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저도 지금 여기 길을 알고 가는 게 아닙니다. <laughs> 아까 조금 전에 그게 뭐가 잘못됐냐면 2차선을 이용하세요 했는데 왼쪽에 1차선, 제가 2차선이라고 판단했던 곳이 1차선이고 왼쪽에 제가 1차선이라고 판단했던 곳은 1차선이 아니라 포켓차로였습니다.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포켓차로는 빼고 실질적으로 제가 서 있던 거기는 1차선, 제 우측 차선을 썼어야 되고, 제가 처음에 출발할 때 여기 들어오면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라고 얘기한 게 뭐냐면 표지판이 굉장히 크게 잘 붙어 있거든요. 그런데 그 표지판 때문에 더 혼란스러워요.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정확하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내비만 들을 건지 아니면 표지판만 보고 갈 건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비는 표지판과 조금 다르게 안내를 합니다. 특히 이 공항 안에 들어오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잠시 좌회전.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바닥에 주차장도 써 있었죠? 제가 국내선 1주차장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비를 따라가면 좌회전을 해서 이제 여기 왼쪽에 주차장 입구가 여기가 되겠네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자, 여기 왼쪽에 여기가 주차장이 됩니다. 그런데 자, 들어가면 여기 주차장이 왼쪽으로 들어가면 끝입니다. 그런데 제가 추가로 한 바퀴만 더 돌아볼게요. 저기에 줄이 서 있다거나 하면 혹은 다른 쪽으로 들어오시면 저 라인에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자,
잠시
내비는 제가 일부러 종료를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지금 안내 그대로 들어와서 주차장에 딱 들어가는 상황이면 좋겠지만 주차장 진입 차량들이 많다거나 혹은 다른 방향으로 돌아 들어오면 바닥에 제가 이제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주차장에 여러 가지가 써 있습니다. 바닥에 되게 혼란스럽게 써 있어요. 그래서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항로 주차장, 국내선 주차장, 국제선 주차장, 차선을 다 다르게 써놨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는 국내선 주차장으로 들어갈 건데 하면서 바닥에 표시를 좀 따라가시다 보면 주차장으로 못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만약에 못 들어가시면 지금 이것처럼 뺑글뺑글 도시면 원점에 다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원점으로 돌아가셔서 다시 차분하게 생각하고 차분하게 판단해서 찾으시면 됩니다. 지금 바닥에 주차장이라고 써있거든요. 1차선이. 2차선은 도착 1층이라고 써있고요. 그래서 주차장을 갈 거니까 1차선으로 가야 돼. 1차선으로 가야 돼 하면서 1차선을 쭉 타고 가실 텐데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안내에서 우측 도로라고 해서 저 위로 돌아서 이렇게 삥 돌았지만 왼쪽 도로 국내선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왼쪽 국내선 도착 1층 이쪽으로 가셔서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많이 다녀봤고 여기를 아신다면 내비를 끄고 차라리 표지판을 보고 내가 알고 있는 쪽으로 가시는 게 더 훨씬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처음이신 분들 내비를 찍고 와서 내비 안내 들으실 거면 내비 안내에만 집중하시고요. 표지판 완전 무시하셔야 됩니다. 표지판 국내선 이쪽이라는데 국제선 이쪽이라는데 이거 보면서 가다 보면 내비가 그쪽으로 안내를 안 하는 경우가 있어서 완전 혼란스러워서 계속 같은 길만 돌고 원하는 대로 못 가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길 따라 쭉 도시면 다시 아까 거기 똑같습니다. 같은 곳에 나타나게 됩니다. 설명하는 저도 지금 정신이 없네요. 복잡하네요. 생각보다 많이. 찾아가는 것 자체는 굉장히 복잡하지만 도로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도로는 아니라는 것만 기억을 해두세요. 그래서 못 찾아 들어갈까봐 뭐 이렇게 엄두도 못 내고 못 끌고 오시는 분들은 꼭 시도를 한번 해보세요. 그냥 속도도 굉장히 느리고 잘못 들어가도 계속 뺑뺑 도는 개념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전방 멀리 보시면 지금 제가 서 있는 차선 없어집니다. 깜빡이 미리 켜고, 이 트럭은 양보를 안 해주려고 이 상황에서 막 달려오네요. <laughs> 보내세요. 편하게 생각하고 보내신 다음에 편하게 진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 잘 볼게요. 보세요. 여기 국내선 주차장 1차선은 공항로 주차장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국내선 주차장을 들어가려고 1차선으로 안 붙고 2차선만 따라가시다 보면 아까 그 주차장이 같은 주차장인데 진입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주차장이 1차선인 걸 확인하고 주차장에 들어가실 거면 1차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공항로 주차장과 국내선 주차장은 같은 주차장인지 아닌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연결이 같이 돼버립니다. 그 공항로 주차장을 검색하시면 다르게 안내하고 국내선 주차장을 검색하시면 다르게 안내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여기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바닥 표지 차선들 보고 혼란스러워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쭉 들어와 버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주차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만차네요. 만차래요. 주차할 자리가 없으면 들어가서 저기 하나 있는데 들어가서 비상깜빡이를 켜고 종료를 하겠습니다. 좁네요. 우측 차폭감 잘 보고 왼쪽 사이드도 잘 보고 쭉 들어가겠습니다. 나는 들어오다 빈자리를 하나 봤지. 어디? 여기. 공간 넓으니까 쭉 그냥 대충 당겨서 왼쪽에 장애물도 저 콘밖에 없으니까 편안하게 돌리면서 기둥 옆자리랑 똑같은 자리입니다. 끝자리. 우측 차만 주의하고 혹시라도 주변에 사람 튀어나올 수 있는 거 주의하시고 후방 카메라랑 모든 걸 다 이용해서 주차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조금 저도 설명하면서 조금 많이 정신이 없었네요. 여기 공항 같은 곳은 초보운전자분들이 들어오기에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래도 꼭 기회가 된다면 시도를 해보시고요. 큰일 날 일은 없어요. 잘못 들어온다면 자꾸 뺑뺑 돌고 같은 자리만 뺑뺑 돌고 원하는 목적지를 찾지 못하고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크죠. 하지만 그렇게 위험하진 않으니까요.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